읽으니까 어떻습니까? 요시야가 아주 엄청난 일을 하는 것을 우리가 직감으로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보니까 요시야가 얼마나 착한 왕이었냐, 선한 왕이었느냐. 이 앞에 우리가 봤을 때 어땠어요? 므낫세는 그야말로 55년간 최장수로 재위하면서 엄청난 악을 행하니까요. 그 아들 아몬이 거기도 똑같은 죄를 범하니까 2년 만에 피살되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 아몬의 아들 요시야는 어떤 왕이었느냐? 여기는 또 전혀 정반대 왕이에요. 그러니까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 8세라고 그랬잖아요. 31년간 다스렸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2절에 보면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북쪽 이스라엘에는 선한 왕이 없어요. 남쪽에는 선한 왕이 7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이렇게 평가를 한 왕은 아사하고 여호사밧하고 그 다음에 요시야밖에 없어요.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바르고 선한 왕이었다는 것을 전체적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볼게요. 근데 그 요시야가 성전 수리를 명령합니다. 3절에서 7절까지 보면은 성전을 수리를 명령해서 스스로 자율적으로 하게 하지요. 그러다가 8절에 거기서 율법책을 발견해요. 성전 수리하다가. 그 율법책이 어떤 책이냐면은 신명기입니다. 신명기. 그 신명기 율법책을 발견해가지고 왕한테 보고를 하잖아요. 그리고 왕 앞에서 그 율법책을 읽습니다. 율법책을 읽고 그 이 신명기 말씀을 왕이 듣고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는 자기 조상들 그 유다의 역사를 돌이켜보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불가피한 거예요. 지금 요시야가 볼 때도 그렇고 그 전에 이렇게 역사를 돌이켜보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자기 나라 자기 민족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옷을 찢고 회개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이 말씀대로 심판이 어쩔 수 없구나. 그래서 그 당시에 여선지자로 예언자였던 이 훌다에게 정말로 하나님이 이 신명기 말씀대로 우리를 심판해서 우리를 망하게 할 것인지 물어보라고 그래요. 그래서 물어본 것이 이제 14절에서 그게 나오지요. 그리고 훌다가 예언한 것이 이제 15절에서 17절까지 나옵니다. 훌다가 뭐라고 그럽니까? 이 말씀대로 이스라엘을 여호와 하나님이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이는 이 백성이 나를 버리고 17절에 보니까 다른 신에게 분향하며 그들의 손의 모든 행위로 나를 경노케 하였으므로 그러므로 내가 이곳을 향한 내린 진노는 꺼지지 않겠다. 이미 하나님께서 신명기 말씀대로 그렇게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죄악을 범해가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데 그 죄악의 극치에 이를 때가 어딥니까? 므낫세입니다. 자기 할아버지 므낫세, 자기 아버지 아몬이 이스라엘에서 이 역대 이스라엘에서 가장 죄악의 극치 절정에 이르렀던 거죠. 그때 이미 하나님이 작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심판하기로. 그런데 이 요시야 같은 이렇게 선한 왕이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되돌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심판을 지금 어쩔 수 없이 심판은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진노가 꺼지지 아니하리라. 그런데 요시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를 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니까 자기 백성들, 자기 민족들이 이렇게 죄를 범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불가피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자기 옷을 찢고 하는 것은 회개의 표시예요. 하나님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이 그가 자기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통곡한 것을 하나님이 보셨어요. 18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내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곧 내 앞에서 경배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러분이 회개하고 통회하고 자복하는 그 기도 소리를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허물과 잘못과 죄악된 것을 낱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통회하고 자복하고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겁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요시야 왕이 그렇게 했던 것을 하나님이 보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심판을 늦추겠다는 거예요. 너와 네 민족은 그 심판을 보지 않을 것이다. 네 눈으로 나라가 망한 꼴, 민족이 재앙을 당한 꼴, 성전이 불타고 훼손되는 꼴, 이 꼴은 너희가 안 보고 너희 그 다음 세대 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미 하나님의 작정한 재앙은 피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것이 20절 말이에요. 그러므로 보라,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돌아가서 평안히 모시러 돌아가라. 여기는 지금 망한 것을 안 보잖아요. 내가 이곳에 내리는 모든 재앙을 눈에 보지 아니라, 이게 지금 심판을 지연시킨 겁니다. 여기는 안 보고 그 다음 때 이제 진노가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요시야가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어떻게 했다고요? 심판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이 작정하신 거니까 그건 돌이킬 수 없지만은 그 회개하는 요시야와 그 이 백성들은 그것을 보지 않게 하겠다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의 회개하는 모습을 기뻐하는 것인데, 이사야 66장 2절 1048페이지 거기 한번 보도록 합니다. 구약성경 1048페이지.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 손이 이 모든 것을 지었으므로 그들이 생겼느니라. 이 말은 뭔 말입니까? 하나님이 창조 하나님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는 겁니다. 인간의 생사도 기름화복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 있는 거예요. 좋은 일 나쁜 일 다 하나님 앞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을 먼저 선포하고 뭐라고 합니까? 무릇 가난하고 심령에 통회하며 내 말을 듣고 떠는 자는 그 사람은 내가 돌본다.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도 다 하나님의 주권과 통치 아래 있습니다. 나라가 망하고 안 망하는 것, 우리가 잘 살고 못 사는 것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고 죽는 것도 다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 자복할 때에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뭐라고 한다고요? 하나님은 돌본다고 그러잖아요. 돌본다고. 하나님이 요시야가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하나님은 요시야를 지켜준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자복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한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지켜준다는 겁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항상 어떻습니까? 인간은 연약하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예수를 믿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항상 참회하는 심정으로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을 보시고 우리의 아픔을 다 우리의 마음에 통회하는 그 모습을 보시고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돌보신다는 이 말씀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게 그렇지만은 이 요시야를 돌보시는데 하나님이 이미 작정한 심판은 돌이킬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 할아버지 므낫세가 얼마나 악을 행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23장에 가서 하나님이 이제 어떻게 저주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 훌다의 예언을 듣고 요시야가 어떻게 행하느냐. 먼저 1절에서 3절까지 보니까 장로들 다, 백성들 장로들 다 모아요. 모아가지고 다시 한번 그 말씀을 선포합니다. 백성들에게 신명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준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이렇게 성경이 있는데 그 당시에는 어떻습니까? 성경이 없습니다. 그럼 성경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두루마리 하나가 있으면 다 모아가지고 여기서 서기관들에게 낭독을 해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 듣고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이 너무 흔하니까 가볍게 보는데 이 성경 하나 갖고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르는 겁니다. 백성 앞에서 하나님 말씀을 다 들려준 거예요. 그리고 다시 언약을 세운 거예요. 언약을 세운 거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다짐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거예요. 거의 3절의 이야기예요. 왕이 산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매 백성들이 언약을 따르기로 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겠다고 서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다시 다짐하는 겁니다. 이제 그리고 4절에서 20절까지는 이제 요시야가 그 당시에 아주 악한 모든 이 우상 숭배, 이 타락하고 부패하고 이런 것들 다 제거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일일이 나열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이것이 반면으로 보면은 그 당시에 세상이 얼마나 타락했는가. 그러니까 요시야 같은 왕이 나타났어도 그 앞에 할아버지 므낫세부터 이렇게 내려왔던 그 죄악의 뿌리가 이 우상을 숭배하고 또 이 미신으로 일월 성신 태양에다가 비나이다 달에다가 자신에다가 비나이다 이런 일을 별일을 다 했던 거죠. 그런데 그 중에 하나 보면 재미있는 것이 7절에 봐요. 또 여호와의 성전 가운데 남창의 집을 헐었으니 그곳은 여인이 아세라를 위하여 휘장을 짜는 처소였더라. 이 말이 뭔 말이냐면은 그 당시에는 신이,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하나님을 안 믿고 뭘 믿는다고요? 바알신과 다른 아세라 신을 믿는다고 그랬잖아요. 그 바알신 신화에 보면은 이 바알은 하늘의 신이고 아세라는 땅의 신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역이 이제 건조한 지역, 비가 안 오니까 자기들이 제일 기원하는 건 뭡니까? 비가 내린 거예요. 비가 내려서 풍요를 기원하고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래서 바알 신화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알은 남자 신이고 아세라는 여자 신이에요. 위에서 비가 내려서 열매를 맺듯이 남자 신이 정액을 뿌려서 여자가 받아서 결실을 한다는 그런 의미로 제사를 드릴 때 그 사람들은 이 신전에서 성관계를 갖습니다. 거기 바알 신화에 나오는 이야기거든요. 그런데 여기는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는 이제 아세라 신이잖아요. 근데 그 남창의 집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여자들이 그 신전에 가서 성령에 대해서 비가 내리게 해서 풍요를 촉진하는 이런 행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방신에 있는 풍습을 그대로 따라서 지금 이 만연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다 어떻습니까? 완전히 다 쓸어버렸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뒤에 보면은 계속 이렇게 이 이스라엘 가운데 있었던 이런 추악한 모습을 좀 계속 하나하나 나열해 놓고 있는데, 여기서 반복되는 단어가 8절을 보면 더럽게란 말이 나와요. 산당을 게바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더럽게 하고, 그리고 13절에도 보면은 산당을 왕들이 더럽게 하였으니, 그리고 16절에도 보면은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건 뭔 말이냐면은 왕이 개혁을 하면서 이런 우상숭배 그리고 또 이 신전 이런 걸 다 제거했어요. 그런데 사람이라는 것이 한번 옛날에 가지고 있던 그 이 습성이 상황이 달라지면 또 그것이 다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산당을 다 제거해버렸는데 거기다가 상황이 달라지니까는 그것이 거룩한 곳이라고 해서 다시 거기서 산당을 세우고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했느냐. 그것이 거룩한 곳이 아니고 더러운 곳이라고 거기다 변소를 만들어 본 겁니다. 거름더미를 쌓는 거예요. 좀 그 이야기입니다. 저 헐어버리고 거기다가 거름더미를 쌓고 거기다가 더러운 변소를 그야말로 화장실을 만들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왕이 얼마나 철저히 이렇게 개혁을 했는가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것이 이제 20절에 갔다가 이제 21절에서 23절까지는 어떻게 하느냐. 성경에 그야말로 신명기에 보니까 유월절을 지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사시대 때부터 지금까지 보니까 유월절을 한 번도 안 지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어떻습니까? 백성들을 모아놓고 유월절을 지키는 겁니다. 그것이 21절에서 23절까지 나온 거죠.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요시야 왕 18째 해 그랬어요. 요시야가 640년부터 609년까지 31년간 통치를 했는데, 제일 중요할 때가 18대가 622년이거든요. BC. 이때 지금 어떻게 했느냐. 율법책도 그때 성전에 수레다가 율법책도 발견되고, 그 다음에 아까 보니까 언약 갱신도 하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유월절도 지켰던 거죠. 그래서 BC 622년 요시야 18년이 아주 중요한 해인 거예요. 이렇게 요시야가 이렇게 계획을 했습니다. <coughs> 그런데 이 요시야에 대해서 지금 다시 한번 평가하잖아요. 24절에서 25절까지. 요시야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이 자와 점쟁이. 여러분 지금도 우리나라에서 보면은 지도자들이 어떻습니까?
점쟁이 많이 찾아가요. 점쟁이. 우리가 항상 텔레비 보면은 옛날부터 선거철이 되면은 국회의원들도 뭐 대통령들 보고 점쟁이들 많이 찾아간대요. 지금 우리나라는 보니까 무슨 말이지, 점쟁이에 의지하고 나라가 통치되고 있는 이런 현실이잖아요. 거기도 보니까 이렇게 신접한 자 점쟁이들을 이렇게 찾아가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을 다 지금 이렇게 제거했다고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점쟁이 찾아오고 무당 찾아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되냐? 요시야가 25절 보니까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율법에 따라 여호와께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이렇게 전무후무한 왕 요시야예요. 우리가 보면은 이 요시야를 생각하면 참 마음이 안타까운 거 있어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울면서 예레미야 애가를 쓴 거예요. 그 심경이 이해가 돼요. 이런 왕이 어떻게 나옵니까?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러잖아요. 지금까지 성경에 오는 법칙대로 보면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선한 왕이 있었으면 하나님의 뜻을 돌이켰더라. 그래서 심판을 거둬들였다. 이게 나와야 순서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그게 아니라 26절은 그러나로 나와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이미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지금 이 므낫세에는 그야말로 이 죄악이 절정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죄악이 계속 쌓이고 쌓이다가 나중에 므낫세의 절정이 일어나서 이미 죄가 다 찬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더 이상 안 되니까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완전히 심판해서 이스라엘을 다 추방하기로 작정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기로 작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요시야와 같은 이렇게 선한 왕, 하나님 그야말로 이 착한 왕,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이 나타나서 철저히 계획을 하는데 그 평가하기를 전무후무한 이런 왕이 나타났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가 없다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그 죄악된 그 죄악으로 인해서 그 결국은 심판을 거둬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라고 그런 이야기하냐. 27절을 보니까 내가 택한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란 이 성전을 버린다고 그래요. 하나님이 그렇게 작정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이 말씀을 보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요시야처럼 솔로몬 이후에 이런 왕이 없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럼에도 역사의 흐름은 바꿀 수 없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항상 이거 하나 생각할 것은, 이 요시야는 이미 뭐를 보세요? 신명기 말씀을 보고, 그리고 신명기 말씀을 대대로 될지 어쩔지 앞으로도 모르니까 이 예언하는 여 선지자 훌다에게 하나님이 이대로 심판할지 물어보니까 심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시야는 어떻게 했느냐? 오히려 이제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시 살겠다고 언약갱신하고 다짐합니다. 이것이 뭘 우리가 이야기해 주냐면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어떤 조건을 가지고 걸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 아니에요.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심판이다 하는 것은 그 다음에 일이고, 우리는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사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다음에 나에게 어떻게 해줄 것이다 하니까 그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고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사는 겁니다. 그게 바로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될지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내가 신앙생활을 잘했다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좋은 것을 주고 나쁜 것을 주고 이런 것하고 관계없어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주관하신 하나님, 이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비록 어떻게 살다 할지라도 가난한다 할지라도 병들었다 할지라도 하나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겁니다. 이거 신앙생활이에요. 신앙생활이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제가 가르쳐 주는 겁니다. 요시야 신앙이 바로 그건 신앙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봐야 될 것은 15절에 있잖아요. <clears throat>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 사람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그 산당을 헐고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로 만들고 아세라를 불살랐더라. 완전히 불살라서 그냥 없애버린 거죠. 그리고 16절에 보니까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무덤의 쇄골을 가져다가 그 제단 위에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한다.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야말로 이 더럽게 한다는 것은 거룩한 것, 이 사람들이 자꾸 거기서 다 이 우상 숭배하고 거기다 거룩하게 하면서 제사 지내고 했으니까 완전히 거기가 변소로 화장실로 거름더미 만들어가지고 이건 신성한 것이 아니다. 아예 신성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를 없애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일이 16절 후반절 이 일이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그랬잖아요. 이것이 지금 어디서 이 전에 하나님의 사람이 어디서 있냐? 열왕기상 13장 2절을 보면은 거기 나와요.
하 13.
열왕기 536장, 536페이지 구약성경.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이 낳으리니 그가 내 위에 분향하는 산당의 제사장을 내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고 또 그 사람의 뼈를 내 위에서 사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때가 언제나 하면은 남과 북이 지금 여로보암이니까 북쪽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거든요. 남과 북이 갈라질 때가 BC 930년경입니다. 그러니까 요시야가 아까 이야기할 때는 BC 622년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300년 전에 이야기예요. 지금 여기는 300년 전에 선지자를 통해서 뭐라고 하냐면 요시야라는 이름이 나와요. 요시야라는 이름이, 요시야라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 요시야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제사장들의 뼈를 다시 추려갖고 불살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지금 여기서 지금 요시야 왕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다 그 사람 뼈를 다 불살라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예언한 대로 그대로 된다는 겁니다. 이 열왕기상 13장의 이야기는 뭐냐면은 요시야가 산당에서, 아니, 여로보암이 제사를 지내니까 남쪽 유다에서 오는 하나님의 사람이 거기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분노를 해가지고 저놈 잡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니까 저놈 잡으라고 손이라고 가르치니까 손이 그냥 굳어가지고 좀 완전히 굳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야, 너 기도해가지고 다시 내 손 좀 다시 펴지게 하고 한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니까 손이 다시 내려옵니다. 그럴 때에 여로보암이 어떻게 합니까? 너 우리 집 가면은 내가 그냥 융성하게 대접하고 선물도 줄 테니까 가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이 나한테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아무것도 마시고 오던 이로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하고 되돌아가라고 그랬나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되돌아가는데 그 광경을 보고 한 늙은 선지자의 아들이 보고 이 북쪽에 있는 늙은 선지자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늙은 선지자가 가던 길로 다시 이 말을 타고 다시 이제 준비하고 쫓아갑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그 유다에서 오는 그 선지자에게 나도 선지자인데 하나님이 너에게 떡도 주고 물도 마시라고 했다. 우리 집 가자. 내가 대접할 테니까. 그리고 갑니다. 근데 그렇게 말했던 그 늙은 선지자가 다 먹고 나니까 다시 그 입에서 저주의 말이 심판이 나와요. 네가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아서 네가 먹고 마셨으니까 너는 가다가 사자에 물려서 곰에 물려서 죽을 것이다. 그러니까 정말로 가다가 곰에 물려서 죽어요. 근데 그 이야기가 여기 보면은 17절에 나오잖아요. 우리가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열왕기하 23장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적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에요. 근데 유다에서 올라와서 하나님 말씀한 그 선지자의 묘가 그거 있는 거예요. 그거라고 지금 요시야 왕이 이야기하지요. 그리고 18절에 보니까 이르되 그대로 두라. 그 뼈는 옮기지 말라 하매 무리가 그의 뼈와 사마리아에서 온 선지자, 그 늙은 선지자의 뼈는 그대로 두었더라. 여러분, 300년 후에 이미 하나님의 사람, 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그 예언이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에게 하나의 예표를 가르쳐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그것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에게 예표적으로 보여준 거예요. 동시에 이것은 이미 우리가 또 동시에 무엇을 이야기해 주냐면은 열왕기상 7장에 보면은 이 사무엘이 다윗에게 한 예언이 있잖아요. 네 씨로 말미암아 네 왕조가 영원히 되고 네 후손이 영원히 왕이 될 것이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나라는 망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이라고 그랬어요. 그 나라가 영원할 것이라고. 네 씨로 인해서 그 왕이 영원할 것이라고. 그러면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동시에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실제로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열왕기상 7장 12절, 13절, 16절에 나오는 영원히 이루어진다는 그 말씀이 이루어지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이미 이전에 이루어진 것이 이루어졌다고 나오는데 아직 안 이루어진 것은 어떻습니까? 앞으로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절기 중에서 나팔절은 아직 안 이루어졌잖아요. 예수님이 재림할 적에 나팔절이 이루어진 겁니다. 이미 예수님을 통해서 심판이 예고됐잖아요. 예수님 와서 우리를 구원하는데 그 심판이라고 작정한 그 심판은 하나님이 그건 취소하지 않는 겁니다.
동시에 여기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어떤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할지는 하나님이 다 아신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는 항상 어떻게 됩니까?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하고 잘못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구하는 거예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고 여러분들을 어떻습니까? 요시아의 눈물을 본 것 같이 여러분들의 기도와 여러분의 눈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돌보시고 지켜주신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에요. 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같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